이번 영상에서는 메이플스토리M의 두 번째 오리지널 보스 아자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아자젤은 총 세 개 phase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모든 패턴을 설명하기보다는 각 phase마다 조심하셔야 할 패턴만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일 phase에서는 역설의 파동 패턴만 조심하시면 되겠습니다. 역설의 파동 패턴은 꽃봉오리 패턴 뒤에 나오는 패턴으로 맵 전체에 죽음에 이르는 피해를 입히는 패턴입니다. 해당 패턴이 시전되면 무적기를 사용하시거나 맵에 랜덤하게 소환되는 꽃의 위치에 생성되는 보호막 안에 들어가 있으면 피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꽃에 생성되는 보호막의 경우 서로 다른 꽃이 가깝게 붙어있는 경우에는 보호막을 생성하지 않으니 주기적으로 꽃을 지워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꽃의 제거를 위해서는 꽃 위에 일 점 오 초간 서 계실 경우 제거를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해당 패턴 이후에 만개 패턴이 진행되면 꽃의 위치에 소용돌이가 소환되어 지속 피해를 입히므로 보호막이 있으면서 꽃을 지워주시면 편하게 딜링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 phase에서는 아자젤이 나타나면서 랜덤하게 디버프를 받습니다. 디버프가 있으실 경우에는 피해 감소 구십구 퍼센트 효과를 받은 상태이니 아자젤에게 공격을 그냥 맞으시면 되겠고요. 디버프가 없을 경우에는 공격을 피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디버프가 있는 상태에서 아자젤에게 공격을 맞지 않을 경우에는 죽음에 이르는 피해를 입게 됩니다. 그리고 이 phase에서는 bind가 적용되지 않으니 아자젤이 이와 같은 상태일 경우 시전 시간이 꽤 긴 패턴이니 이때 극딜을 진행하시길 권장드립니다. 삼 phase에서는 아자젤이 넝쿨 방출 패턴을 사용하는데요. 맞으면 피해량 증가 디버프를 받습니다. 한 대 정도는 괜찮은데 여러 대 맞을 경우에는 바로 죽을 가능성이 높으니 주의해 주시고요. 이 패턴 이후에는 추적하는 폭발 패턴이 진행됩니다. 이 패턴을 통해 맵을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시면서 꽃을 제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꽃을 제거하지 않으면 해당 패턴 이후에 아자젤에게 적용되는 보호막이 지속시간이 길어지게 됩니다. 네, 이상으로 신규 오리지널 보스 아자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간략히 필요한 영역에 대해서만 설명을 드렸는데요. 좀 더 자세한 설명이 필요하실 경우 댓글 남겨주시면 자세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유튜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